안녕하세요. 밀리터리 이슈를 전달하는 밀리이슈입니다. 최근 호주의 미래형 전투 장갑차 사업인 Land 사백의 최종 후보에 올랐던 한화디펜스의 에이에스 이십일 레드백 소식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호주는 Land 사백 외에도 여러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중 이천십 년 호주 육군의 자주포 획득 사업에서 최종 우선 협상 대상 장비로 선정된 적이 있는 K nine 자주포가 당시 호주의 경제 사정으로 인해 사업이 취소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구월 삼 일 다시 추진된 호주 육군 현대화 프로젝트인 Land 팔일일육 자주포 획득 사업에서 한화디펜스의 K nine 자주포가 다시 한번 우선 공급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호주 육군의 자주포 사업에서 K nine 자주포가 선정된 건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자주포의 베스트셀러라 불릴 만큼 전 세계에서 천칠백여 대가 현재 운용 중이며 무기 수출 규모 면에서는 단일로는 역대 최대로 약 일조 원 규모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K nine 자주포 삼십 문과 K 텐 탄약 보급 차량 열다섯 대의 구매 비용이 약 칠천억이며 기타 지원 장비 등을 도입 비용을 합쳐 총 일조 원 규모입니다. 지금까지 K nine 자주포를 수출한 여섯 개국의 금액을 살펴보면 폴란드 삼 점 이억 달러, 핀란드 일 점 육억 달러, 인도 삼 점 팔억 달러, 노르웨이 이 점 삼억 달러이며 기술 이전 수출인 터키의 사례를 제외하면 총액이 약 일조 팔천억에 달하며 호주 육군의 K nine 자주포 수출은 단일 수출건으로는 매우 큰 규모의 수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로써 K nine 자주포는 이번 호주 수출까지 하면 전체 수출액이 약 이조 팔천억에 해당하며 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의 사십팔 퍼센트라는 점유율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숫자의 K nine 자주포를 운영하기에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육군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개발된 K nine 자주포를 현대전에 맞게 제식명 K nine 에이 원, K nine 에이 투로 업그레이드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기존 수출된 국가들의 K nine 자주포의 업그레이드를 위한 추가 사업으로 인한 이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K nine 자주포의 호주 수출 의미는 경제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 등의 서방 선진국들의 아시아 태평양 핵심 동맹국인 호주의 첫 무기 수출이라는 상징성입니다. 전통적으로 서방 선진국들끼리 무기 계약을 해왔던 것을 고려해보면 이번 호주의 무기 수출은 다른 서방 선진국들의 한국산 무기체계 도입에 긍정적인 평가를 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세계 자주포 시장에서 K nine 자주포는 성능은 독일의 피지에이치 이천보다 약간 뒤처지지만 성능 대비 가격, 운용 유지비 등 면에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서방 선진국에서 원조를 받던 우리나라가 역으로 무기를 수출하는 위치에 이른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의 국방력과 군사기술이 높아진 것을 증명한 것입니다. 미국에서 차세대 자주포를 개발하고 있으며 성능 면에서는 K nine 자주포보다 최신이기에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겠지만 삼십 년간의 검증된 신뢰성과 성능 대비 가성비 측면에서는 세계 자주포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K nine 자주포를 제작하는 한화디펜스는 여러 나라로 수출하면서 쌓은 노하우를 통해 호주 육군의 자주포 사업에서 한화디펜스의 현지 법인 설립과 호주 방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지원책도 제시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K nine 자주포가 최종 우선 협상자 선정에 있어 가산점을 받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 같은 현지화 전략으로 K nine 자주포는 현지에서 자주포를 생산하며 정비 능력을 구축하여 운용의 편의성을 제공할 계획이라 발표하였습니다. 현지에서 생산기지로 유력한 후보는 호주 빅토리아주 남부의 항구 도시인 질롱이며 호주에서 한국 야구 선수들이 뛰고 있는 질롱 코리아 팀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 K nine 자주포의 사업 선정은 앞서 화제가 된 호주 미래형 전투 장갑차 사업인 랜드 사백에서 라인메탈사의 링스 케이에프 사십오와 함께 최종 후보에 선정된 한화디펜스의 에이에스 이십일 레드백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랜드 사백 미래형 장갑차 사업에서 한화디펜스는 레드백 선정 시 질롱의 현지 생산 공장을 설립하여 장갑차를 생산할 예정이며 power pack을 공유하는 K nine 자주포와 생산 라인을 공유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경쟁자인 라인메탈사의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은 이전 차륜형 장갑차 사업에서 복서 장갑차 생산기지를 공유할 예정이기에 한화디펜스가 다소 불리한 위치에 있던 생산기지에 대한 부분도 동등한 위치에서 경쟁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 에이에스 이십일 레드백이 최종 후보의 선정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군사 무기들이 해외 수출 소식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군사기술의 발전을 방증하는 바이며 군사 분야의 후발주자이지만 우리나라가 가진 기계, 전자 분야의 기술력을 통하여 fast follow의 포지션에서 품질과 경쟁력을 통해 점점 시장을 더욱 넓혀가길 기원합니다.
한화디펜스의 K9 자주포는 삼십 년이 넘는 기종이지만 케이 원 에이 원으로 현재 업그레이드가 진행 중이며 이후 진행될 케이 원 에이 투에서의 발전이 더욱 기대됩니다. 그 내용으로는 자주포 운용 인력을 줄이기 위해 사격의 모든 과정이 자동화된 무인 포탑으로 구성되며 발사 속도 향상을 목표로 수랭식 포열과 약실 도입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최신 기술이 탑재될 예정이며 최종적으로 자주포 운용 인력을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감소할 것입니다. 현재에도 기대를 받는 K9 자주포지만 앞으로 역시 더욱 기대되는 것이 이 같은 지속적인 업그레이드입니다. 이번 호주 육군의 자주포 수출을 계기로 더 많은 서방 선진국들의 수출이 이어져 군수 분야의 후발주자에서 선두주자로 나아가길 기원합니다. 이상 밀리터리 이슈를 전달하는 밀리이슈였습니다.